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빌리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컨텐츠는 바로 뜨, 떴죠. 일단 민영님과 같이 해볼 겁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먹을 거예요.
어, 빌리님, 버그 어떻게 써요? 빨리 알려주세요.
너도 아니 잠깐, 왜 죽냐고! 죽은 네, 갑자기.
죽었어요?
아니 이거 너무 못 가지 않나요 여러분들?
전 칠 거예요.
인정?
그러니까요.
여러분 저 민영님만 계속 관찰할게요. 아 여러분들 그저 그리고 제주도를 갔다 온지 네 제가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저 이거 어떻게 가야 되는 거예요?
해드릴까요?
이씨.
지금 일단 삐에로예요. 조심하세요. 거기로 올 수 있는데 일단. 와, 저 슈퍼점프 한 것 같았는데 방금. 저거 탈출구 열 수 있잖아요. 인정?
네?
탈출구. 열었다, 빨리 가요! 탈출구 열었잖아요.
어디요?
저? 아니 잠깐만. 아니 거기 끝입니다. 와, game over. 이 아니, 어 맞네.
와우.
나 보세요. 리지, 그들은 감염되었나요? 아말랑 감염된 사람은 말하지 않습니다. 맞아요, 알겠어요. 비싸미 감자! 나는 비비고 이 친구
이게 왜? 감자가 왜?
그 십이 장
응?
십이 장 십이 장 그 미스터 피 무슨? 아 근데 거기서 내 목숨을 받아라 해야 되던데? 자요. 아, 자 일단 합시다. 아, 지금 버그 쓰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거 무조건 보, 아 이거 감염 진짜 바, 감염.
배신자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일단은 이제 나갈 거예요. 뻥이에요.
이건 감염됐습니다.
뒤로 눌러버리기? 자, 일단 제가 피가 안 되죠. 이게 끝입니다. 피가 안 되는 게. 아시겠죠? 아, 일단 제가 맨날 이렇게 해요. 근데 한 번 거, 알겠습니다.
이게 안 됐습니다.
근데, 근데 피가 없는 원래 이래요. 그 소리는 못 써요? 아, 민영님 일단 재빠르게 연두색이 먹고 쳐야 됩니다. 어떻게 쳐냐? 먹고 갈 거예요. <laughs> 아, 어떻게 하냐, 민영님. 일단 제가 트롤 할게요.
네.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응?
저 떨어졌어요.
예? 저요? 일단 이거 안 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딨죠?
아, 아직
아, 돼지 깨어났대.
초록색 키 안 열었어요?
네, 제가 갖고 있는데요. 트롤할 거예요, 그래서. 나이스. 버그스 버리기?
어, 잠깐만, 잠깐만.
보이셨죠? 저 이거 했습니다.
음, 감염됐습니다.
냐, 아, 저 좀 보세요. 맨 끝에 보시죠. 마, 나와보세요.
뭐야, 어떻게 했어?
이, 우.
어떻게 했어? 피기는 안 돼?
네, 안 돼요.
어, 주황색 키네?
안 먹어져요, 선생님. 내가 이거 가지고 있었지.
너 어디 갔냐?
저요? 위에요. 위에 보세요.
뭐 어떻게 갔어?
아, 이거요? 보세요.
그거 떨어져야 되잖아.
아니에요. 보세요. 해드릴게요. 아, 해드리지 못할 아, 보, 여기, 여기 삼 층에서 이 층 내려가는 거 있잖아. 여기 해가지고, 이렇게. 아마 이 층은 쓸 거예요. 근데 이 층은 내려오기만 했나봐요. 아, 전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뜨! 바로 해야 돼요, 소리를. 어, 망했는데? 저 일단은, 안, 죽일까요? 안 돼요, 이거. 저 그냥 죽을까요? 저기 안 남았죠, 지금.
아니, 여기 앞을 막아야지.
와, 잠깐만, 이 층은 지금.
나이스.
그럼 저만 남은 거예요, 지금? 저만 남았죠, 지금.
네.
그럼 저 안 죽어야지. 뻥이고요.
아니요.
아, 그럼 저 저절로 죽일까요?
네.
좋, 좋습니다. 죽는 방법. 여기 이게 나, 공 있잖아요. 날아오, 자유나라 보크도 베이비 하시면 됩니다.
Game over.
아, 아셨죠?
네, 네.
와치.
우리 이번에도 감염해요.
아, 그냥 대신 하우스랑.
오케이.
아, 근데 민영님, 솔직히 저 제가 그 일단 다 따라오십시오.
왜?
그 다음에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보고, 오케이?
예뻐요.
뭐? 예쁘다고 띠용. 네? 닌텐도는 지금 안 됩니다.
왜요?
아, 닌텐도 일단 영상 다 찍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썰! 빡빡빡!
나 하우스 합시다.
세 명밖에 없어요. 달래님 어디 갔습니까? 달래님 없어요.
아!
발리님 없는데?
여기 있잖아요. 어? 있죠?
어, 여기 있다.
배신자 갑시다 라고 할 뻔. 곧. 아!
빠밤 빰빰.
뚠뚠뚠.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그러다가, 아니죠.
자, 일단 이거 올리시죠.
뚠뚠뚠뚠. 뭐야? 어? 아, 일단 저 바로 죽을까요?
네?
바로 죽을게요. 아니, 저 근데 보기를 잘 못 써요.
왜요?
죄송한데.
아니, 잠깐만요. 여기 왜 여기로 됐어요?
아씨. 개짱나네. 왜 그러세요?
전 빌리님만 따라갈 거예요.
아, 왜요? 아이템 먹지 마세요.
네. 네, 네, 안 먹어요. 네, 네, 안 먹어요. 와, 총 뭐야?
와, 지렸다. 에이아이 일단 바로 참격할게요, 오케이?
네.
아, 댓글에 사, 피기, 사냥, 바로 에이아이 참교육해버리게 할 거예요. 아, 정말.
잠깐만요. 이건 아니잖아.
지금 인간적으로 이건 아니죠. 그치, 인정?
네. 아니, 총 있잖아. 아, 저 지금 혼자 다니고 있어요. 빌리님한테 가는데.
야! 그렇지!
와, 가짜 빌리였네.
시간 먹었다, 시간 먹었다. 아, 알겠습니다. 이거 미끼예요. 미끼 아시죠?
네.
미끼. 그거 사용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대박입니다. 어, 또 미끼예요?
아니요?
여기 있나요?
공룡 아니. 아, 미, 근데 민영님.
네. 어, 차랑님 여기 있다.
빨리 저 진짜 개 같은 거 있어요.
차랑님 여기 있다.
빠하! 총을 먹을게요.
이거 미끼 아니죠?
미끼 아니에요. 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또 뭐 하는 거예요? 와,
아, 제가 죽었는데요? 아, 어떡해. 짜니! 아, 저 지금 탈출했어요, 애들. 아니네.
탈출했어요?
아니요, 잠깐만요. 저 보세요.
네, 잠깐만. 얘들만 따라가면 돼.
아니, 지금 깡패예요?
일로 와. 너 돈 있냐? 돈 있냐?
아니, 그게 제일 깡패네, 씨. 아, 일단은 제가 그 못했잖아요. 제가 지금 거길 지키고 있어요. 아무래도 제가 보기엔 플레이어 같습니다. 똑똑한 봇 같은데, 일단.
아, 또 했습니다.
아, 일단 유인을 해주시죠. 저기, 지금 저 개놈이 총을 치고 있거든요. 한번 줘보세요. 여러분, 제가 하고 있는 겁니다. 한번 구경, 구경해주세요. 총이 거기 있거든요. 아, yes. 씨. 어, 저 지금 총 먹었네요? 버그 쓰겠습니다.
이 친구 지금 버그 쓰는 것 같은데요? 버그 쓴다고요?
네.
이걸 어떻게 버그를 써요?
더 안 돼요, 사실. 이제 왔다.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자, 지금 두 명밖에 안 남았고요. 탈출.
아우, yes. 아, 이 친구 탈출하면
어, 찬하님, 핸드폰이 뜨거워요.
뜨거워요?
이십이 퍼센트.
이십이 퍼센트? 괜찮아요.
네, 우리.
움직이고 있죠. 자, 이제 game over. 자, 민현이 이렇게 해봤는데 어땠습니까?
엄청 재밌었습니다.
아니, 그리고 제가 피기 이거 에이아이 참격하려고 했는데 안 됐습니다.
네.
그럼 다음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